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돌아온 이소룡입니다. 오늘은 신림역 사 번 출구 백 미터쯤에 예, 지금 보시는 영상에 나타나 있듯이 너무너무 좋은 새싹보라 통밀빵이 있어서요. 그것을 지금 촬영 중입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코엑스 세계 다이어트 박람회에 참여했던 업체네요. 알토스라고. 여기 보시면은 콜레스테롤, 포화지방, 첨가제, 트랜스지방, 우유버터, 계란, 색소, 방부제를 일절 사용하지 않고요. 이렇게 만들었고, 하단부에 보면은, 어, 기러기의 그 오래 비행하는 비행 능력, 가바물질을 이용해서 통밀을 빠, 어, 직접 만든 천연 발효종을 사용을 해서 빵을 이렇게 만들었군요. 아, 정말 에, 깨알이 묻어 있는 것이 지금 속이 팥빵이라고 하고요. 크랜베리를 포인트로 이렇게 해놓은 것이 견과, 씨앗, 그리고 파파야, 열대과일 있죠. 그리고 크랜베리 이렇게 혼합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김이 무럭무럭 나고 있고요. 동네에서 보는 밀가루 찐빵과는 전혀 다릅니다. 가격도 저렴하고요. 하나에 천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군요. 이 가격에 도저히 뭐 이해 안 될 만큼 이렇게 훌륭하게 좋은 빵을 이렇게 준비해서 판매를 하고 있군요. 찌는 방법도 좀 특이해요. 예. 다른 여러 많은 그 찐빵을 조리하는 조리기구들이 있지만 이것은 좀 특별하게 아이디어가 무척 좋은 것 같습니다. 대략 이 전체 사이즈는 여러분이 오가는 길에 지하철 역사 부근에서 흔히 다들 잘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요. 예, 역시 다이어트 통밀 찐빵 천오백 원에 팔던 것을 지금 가격을 내려서 주변 경기가 어려우니까 이렇게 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가까이 계신 분이나 또는, 어, 다이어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와 같이 이 빵을 식사 대용으로 개발을 했다고 하니까 건강한 빵, 예, 이런 빵을 이용을 해서 다이어트에 많은 도움이, 여러분의 그 도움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렇게 또, 어, 저도 이거 종종 다른 회사께 있어서 먹어보기도 했고, 에, 대략 서울 이 큰 대도시에 어, 이 함량이 팔십 퍼센트 이상 이게 이렇게 그 통밀을 가지고 만든 업체는 극히 드물고요. 한 세 군데 정도가 간략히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최고의 회사입니다. 아르토스. 예. 아마 봄, 여름을 지나면서 이제 보면은 이곳에부터 이제 이게 지금 첫 일 호점이라고 하는데요. 이곳저곳에 많이 지금 또 사업 문의도 지금 들어오고 있고, 어, 여러분이 이제 생활 주변에서, 어, 많이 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확대해 보면 이 거칠거칠한 느낌이 보이죠? 저게 바로 통밀을, 에, 거칠거칠하게 빻아서, 에, 또 보시면은 콩나물처럼 꼬리가 나 있어요. 저게 이제 새싹인데 영양은 최대화시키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서 완전, 완전 식품에 가깝도록 이렇게, 에, 통밀을 소재로 해서 이렇게 통밀빵을 이렇게 완성을 했군요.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돌아온 이소룡이었습니다. 어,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구정 연휴 오늘 첫날이겠는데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